안녕하세요. 우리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사배입니다. 오늘은 이제 추워진 계절에 건조하잖아요. 그럴 때 할 수 있는 겨울철 데일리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오늘 메이크업 룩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촉촉한 광이 나는 베이스 메이크업, 추운 계절에 하고 싶은 그런 색조감이 얹어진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요. 세팅된 느낌이라기보다는 내추럴한 요소들이 많은 메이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페이스 오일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텐데요. 어디 제품일까요? 오, 지금 맞추신 분들이 벌써 있어요? 오, 많이 맞추셨네요. 맞아요. 쏘내추럴입니다. 자주 자주 썼던, 그리고 여러 통을 썼던 제품이 이 쏘내추럴의 페이스 오일인데 이번에 케이스가 좀 바뀌었어요. 이 페이스 오일로 오늘 어떻게 메이크업을 하면 좋은지, 그리고 이 페이스 오일 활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팁들도 좀 들어볼게요. 이거는 샵에서부터 써가지고 총 세면 10통이 넘을 텐데 이 페이스 오일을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몇 개 있어요. 이 제품은 30%의 성분이 골든 호호바 오일이에요. 호호바 오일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이 오일이 건조하신 분들, 유분기가 좀 있으신 분들, 복합이신 분들 통틀어서 한 번도 트러블이 난 적이 없어요. 저는 되게 민감한 피부여서 오일이 잘못 닿으면 되게 가렵고 여기가 뿔긋뿔긋 올라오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를 쓰고 있기 때문에 민감하신 분들한테도 다 적용을 할 수 있었어요. 이 제품을 메이크업 할 때 사용하거나 하려면 너무 끈적거리거나 무거운 제품의 오일이면 여러분들 쓰기 너무 힘들고, 무거운 질감들은 기초 때에도 너무 무거우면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가볍고 발랐을 때 흡수가 잘 되는 것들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이걸로 오늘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일, 페이스 오일 이런 거 어떻게 활용하세요? 많이들 알고 있는 방법들이 기초랑 섞어서 쓰는 방법, 기초 마지막 단계에서 눌러서 흡수하는 방법, 베이스 제품이랑 섞어서 쓰는 방법, 그쵸? 헤어 세럼이나 이런 데 조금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오일 자체로 헤어에 살짝 바를 수도 있고, 이런 큐티클 이런 데 바를 수도 있고, 바디 크림에 믹스해서 바를 수도 있고, 바디에 직접 닿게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거 외에 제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피해야 될 거.
유분기가 많으신 분들은 보통 마지막 단계에서 크림이랑 이런 오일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마지막 단계 바르시잖아요. 수분 크림이 아닌 그런 꾸덕한 크림류, 영양크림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 오일에 섞으면 지성이신 분들은 안 좋을 수 있어요. 유분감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복합성이신 분들 부분적으로 써야 됩니다. 건조한 부분에만 오일감을 더 넣어주면 되고요. 건조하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바르시면 됩니다. 아침에 이런 오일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이런 목 뒤랑 옆 목에다가 발라주세요. 여기를 흉쇄유돌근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순환되는 곳이에요. 얼굴을 막 마사지하면 오히려 아침에는 좀 자극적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붓기 뺄 때는 이렇게 오일을 목에다가 발라서 이런 흉쇄유돌근에 마사지를 해줘요. 저녁에 하는 케어는 저도 수분크림 밀 때는 페이스 오일을 섞고 수분크림이 아닐 때는 오일을 안 섞을 때도 있어요. 근데 다 바르고 나서도 조금 당기는 감이 있거나 촉촉함이 부족하다라고 했을 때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서 이렇게 온기로 흡수시킵니다. 오일은 살짝 열감을 만들어 놓고 얹었을 때 흡수가 더 빠르고요. 저는 요즘에 수분 시트 마스크팩을 자주 하거든요. 그럴 때 오일을 한두 방울 해서 살짝 눌러서 흡수시켜 놓고 그 다음에 시트 마스크팩을 하면 흡수율이 더 빠르대요. 메이크업을 시작을 해볼 텐데요. 아침에 오일을 발랐다면 오일 바르고 바로 메이크업 하지 마세요. 텀을 좀 두시던지 해서 흡수가 충분히 다 된 다음에 메이크업을 시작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혹시나 밀릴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지금가 기초를 끝내고 한 방울만 떨어뜨려서 흡수를 시키고 선 케어를 한 상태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베이스를 해볼 텐데요. 베이스랑 오일을 섞을 때 어떻게 섞어야 돼요? 자, 1번 저는 모공을 커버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프라이머 발라야 돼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만 바르세요. T존 유분기 많이 올라오는 여기 앞볼 라인 정도 평소 쓰시는 것보다 최소화하세요. 그냥 프라이머를 먼저 바르시면 됩니다. 다른 뭐 수분 베이스나 컬러 베이스나 이런 것들은 섞지 않아도 돼요. 그대로 메이크업 베이스 단계는 넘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이나 여러분들 비비 바르실 때 그때 오일을 섞거나 빼거나 할 수 있는데요. 비비는 어떤 비비나 섞으셔도 되는데 유분감 너무 도는 게 싫으시면 비비에는 오일 섞지 마세요. 파운데이션에 섞으실 때 파운데이션이 실키한 제형의 파운데이션이면 오일이랑 잘 안 섞여요. 일반적인 수분 파운데이션이나 아니면 쫀득쫀득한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믹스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처음에 너무 오일감을 넣고 시작하진 않아요. 오일은 유수분 보호막을 코팅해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많이 넣어봤자 피부가 다 흡수하질 못해요. 필요할 때 조금 섞어서 베이스를 한 다음에 맨 마지막 단계에서 메이크업이 다 끝났을 때 광을 주고 싶거나 어떤 부분들이 건조하거나 추가적으로 바르는 편이에요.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에스티로더의 퓨처리스트 아쿠아 브릴리언스 파운데이션이고요. 수분감 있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 여기에다가 딱 한 방울만 넣을게요. 그래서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볼 건데요. 오일은 너무 많이 섞지는 마세요. 그리고 복합성이신 분들이거나 지성이신 분들은 부분적으로 하세요. 파운데이션에 섞지 마시고요. 파운데이션을 한번 깔거나 깔기 전에 오일감을 아주 건조한 부분에만 살짝 얹어서 그 다음 파운데이션을 얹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건조한 편이라 이렇게 섞어서 많이 바르는데요. 문라이트 퍼플을 사용해서 아까 물에 적셔왔거든요. 이런 살짝 오일감을 추가한 베이스는 수분 스펀지랑 같이 써주면 또 촉촉해요. 이 오일 자체가 섞기가 되게 좋은 라이트한 질감이어서 괜찮기도 한데 특히나 여러분들 양 조절이 최고 중요합니다. 일단은 정말 한 방울만 써보시고 그 다음에 더 필요하다면 얹는 거는 쉬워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바르시거나 해서 오늘 촉촉하게 유지해야지 하셨다가 금방 무너지시거나 너무 오일리해질 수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커버할 부분들을 조금 조금씩 할 텐데 지금 여러분들 제가 항상 베이스 할 때 촉촉한 거 촉촉한 거 얹으면 흘러내려요. 건조한 거 건조한 거는 안 붙어요. 이렇게 합쳐지려면, 베이스가 쫀쫀해지려면 궁합을 잘 맞춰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제가 써야 될 컨실러는 어떤 타입이어야 될까요? 약간 매트한 타입, 꾸덕한 타입을 쓸 거여서 클리오의 팟 컨실러 써볼게요. 붉은기 커버하는 곳들. 오늘 컨실러는 최대한 소량 쓸 거예요. 약간 완벽하지 않더라도 오늘은 촉촉한 베이스가 우선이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컨실러를 예전에는 눈밑을 더 화사하게 할 때도 있고 더 완벽하게 커버할 때도 있고 그런데 오늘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여기에서 끝냅니다. 블러셔를 해볼 건데요. 한스킨의 로즈 물온 치크 쿠션을 발라볼 거예요. 무드 레드. 파우더 전이잖아요, 지금. 그때 이런 쿠션 제형의 좀 묽은 치크를 깔아놓을 건데 중앙부터 바르면 너무 홍조 띄어 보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양 사이드에서 발라서요.
콧잔등까지 살짝 와서 살짝 추워 보이는 느낌? 근데 예쁜 추워 보이는 느낌처럼 표현을 하는 거죠. 이제 파우더 처리로 좀 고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에서 약간 지성이신 분들, 복합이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 어딕션의 이레이저 어딕션이란 제품인데요. 포트 타입의 프라이머예요. 제가 주름 있는 부분에다가 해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베이스 후에 발랐을 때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제가 사용을 했을 때는 여기 팔자주름 있는 곳을 정말 약한 손길로, 자, 반대쪽도 이거를 톡톡톡 살짝 얹기만 해도 돼요. 짠! 저는 여기가 번들거리는 게 되게 신경 쓰이거든요. 그리고 눈썹도 살짝 프라이머 기능을 할 수 있어요. 봐봐요. 여기는 광이 안 돌죠? 여기는 막 번들번들번들하죠? 그리고 여기 코벽 있죠? 여기 보이나요? 유분기 사라지는 거? 유분기가 사라지면서 요철도 살짝살짝, 그리고 여기 코의 모공도 조금 가려줘요. 파우더 처리를 나중에 이렇게 막 얹는 것보다 겨울철에 쓰기에 더 좋은 파우더 대용 프라이머입니다. 왜냐하면 겨울철에 약간 유분감 도는 걸 이렇게 하고 싶은데 유분기 있는 상태에서 파우더 처리하면요, 여러분 만나면 어떻게 되죠? 반죽됩니다. 뭉쳐버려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걸로 좀 수정 메이크업을 하는 게 훨씬 훨씬 좋아요. 저는 이렇게 조금 있는 것들을 컨실러 펜슬로 살짝살짝 가릴게요. 파우더를 어쩔 수 없이 하기는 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가장자리에는 필요하거든요. 머리카락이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쓸지 마세요. 쓸면은 고정이 아니라 정말 쓸릴 수 있어서 닿을 듯 말 듯 이런 곳들만 파우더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이제 쉐딩을 좀 들어가 볼 텐데, 보통 겨울에는 저는 쉐딩을 딥하게 많이 하지는 않고요. 가장자리는 더워 보이기도 하고 내추럴한 메이크업 할 때는 쉐딩이 딥하면 밸런스가 잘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자주 쓰는 훌라 라이트 쉐딩으로 약간 제가 오늘 밝은 파운데이션을 썼기 때문에 가라앉혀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자, 여기에서 아까 그 파우더 처리를 안 하고 이렇게 쉐딩을 한다? 그러면 오일감 있는 파운데이션을 발랐기 때문에 평상시 바르는 것보다 더 뭉치고 더 결자국 남을 거예요. 그래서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쉐딩을 해야 되고, 둘 다 안 해주시는 건 괜찮지만 파우더 처리를 안 하고 쉐딩을 한다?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이게 그래서 복잡한 듯 보이지만 여러분들이 당연하게 알고 있으면 이게 익숙해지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부분 쉐딩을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쉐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눈두덩이도 살짝 쉐딩도 잡아주면서 음영 섀도우 자체가 파우더니까 중간중간 유분기 끼는 것도 좀 잡아주면서 눈매는 더 그윽해 보이면서 하는 그런 효과입니다. 브로우까지 이 음영 섀도우를 발라서 연출해 줄 겁니다. 이렇게 먼저 해놓으시면 여러분 브로우 그리실 때 훨씬 쉬우실 거예요. 브로우를 그릴 건데요. 틀을 잡지 않고 힘을 빼서 요즘 브로우를 약간 길게 그리고 이렇게 틀을 안 잡으니까 얇게 표현되잖아요. 그렇게 많이 그리고 있어요. 겨울철에는 짧은 듯한 눈썹보다 약간 길이감 있는 브로우가 훨씬 분위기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같은 컬러의 베네핏의 Gimme Brow로 결을 살려줄 거예요. 앞머리 쪽 위주로 쫙 컬러감 주면서 픽스해서 이렇게 브로우 결이 살 수 있게. 오늘 제가 그린 컬러의 에메랄드빛의 렌즈를 가지고 왔어요. 오늘 룩이랑 어울릴 것 같아서 블러를 좀 해놓고, 제가 요즘 진짜 자주 쓰는 팔레트 갖고 왔어요. Nude on Nude eye 팔레트고요. Rosy Nude Edition인데요. 이 누드 컬러를 같이 비슷한 계열이긴 한데요. 이렇게 먼저 깔아볼 건데요. 딱 정해진 위치 말고요. 약간 내려오는 느낌의 섀도우를 해볼 거예요. 눈 두덩이를 일단 이렇게 바르는데요. 뒤쪽까지 살짝 넓혀서 그리고 같은 컬러로 눈 밑을 바르는데요. 약간 범위를 벗어났어요. 점막을 먼저 메워볼게요. 오늘 브라운 젤 라이너 사용해서 라인을 살짝 띄워서 그린 다음에 여기서 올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살짝 완만하게 맞춰주면 길이감 있는 라인을 그릴 수가 있는데요. 또렷하지 않게 이렇게 끝을 흘리면서 그리면 더 자연스러워요. 여기도 뒤까지 이렇게 길어와서 여기서 올려줍니다. 다른 부분들을 하기 전에 라인이 마를 동안 립을 바를 겁니다. 샤넬의 립 크레용인데요. 컬러는 카시스라는 컬러예요. 이런 색인데요. 대충 바를 거여서 손가락으로 써주세요. 그래서 이런 제형이나 이런 타입들은 쓱쓱 바르고 대충 펴발라도 괜찮고 덧바르기에도 편하고요.
그렇게 건조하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눈매를 조금 더 잡아볼 건데요. 이 컬러를 언더 음영을 잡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렇게 섞어서 눈의 느낌을 좀 더 그윽하게 살려줄게요. 음영감을 더 넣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더 짙은 컬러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눈매로 만들어주시는데 저는 오늘 너무 그윽하게 한다기보다는 좀 심플하게 발라볼게요. 그다음에 눈두덩이 홀을 약간 더 잡아볼까요? 마스카라는 위에만 오늘 바를게요. 위에만 바짝 올려서 바르고요. 한번 발랐어요. 살짝 마를 동안 치크 해볼까요? 여기에서 끝내도 되는데요. 밀리바이레드의 러브빔 치크 9번 도도빔을 갖고 왔어요. 조금만 더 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위로 안 올라오고 약간 아래로. 여기도 한 번 더. 한 번만 더 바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아직도 글로우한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외출하시고 나서 다시 건조하다 라고 하셨을 때 보통은 요 입가나 볼, 앞볼, 볼 주변이 굉장히 건조할 거거든요. 이 쏘내추럴의 페이스 오일 이렇게 스포이드로 손등이나 이렇게 살짝 팔레트로 쓰듯이 덜어서 이렇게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에다가 흡수시키세요. 건조한 부분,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건조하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얹어주면 다시 코팅이 되면서 촉촉해지죠? 입 주변도 살짝 두드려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겨울철에 여러분들 건조할 때 할 수 있는 베이스 메이크업 팁들이랑 그리고 겨울철에 하고 싶은 컬러 조합으로 데일리 메이크업 보여드렸는데요. 추운 겨울철에도 예쁜 메이크업 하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도 유튜브 구독 구독 me, 인스타 follow follow me, 카카오 풀찜 풀찜 me, 따봉 따봉 me 해주세요.